안녕하세요. 부동산 스토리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익산시 함라면 신대리 함라산 아래 농어촌공사에서 직접 조성한 고급 전원주택 부지입니다. 대지 면적은 백구십칠 평인데요. 함라산이 보이는 탁 트인 부지에 사십여 채 규모의 전원주택 단지를 조성해 두었고 현재는 삼십여 채 정도가 입주해 있습니다. 입구에는 넓은 공용 주차장이 있고 공용 엘피지 가스, 공원, 공용 텃밭, 수도관 등 기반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어 편리하고 곳곳이 잔디와 조경수로 예쁘게 꾸며져 있네요. 큰 길도 가까워 함양 시내까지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어서 생활권 또한 편리한 여러모로 신경 쓴 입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곳곳에 고급스러운 전원주택이 있어 자연 속 아기자기하게 아름다운 풍광을 자랑하는 이 고급 전원주택 단지 내 전원주택 부지의 가격은 평당 육십오만 원에 진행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께서는 부담 없이 연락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부동산 스토리였습니다.